안녕하십니까, 바이크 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2021년 야마하 가와사키 새로운 컬러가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<laughs> 깜짝 놀라고 제가 지금 올렸습니다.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R3입니다. R3. <laughs> 검은색이나 빨간색, 뭐 검은색, 뭐 기본적인 색깔은 있습니다, 여러분. 있는데 이런 이제 블루라 그럴까요? 초록색이라 그럴까요? 이런 휠도 그렇지만 빨간색, 이렇게 이번에 나온 것 같습니다. 2021년식입니다. 이게 가끔 그런 게 있어요. 이 유럽에 이렇게 뭐랄까 그 특정한 지역을 위해서 이런 컬러를 만든 게 있어요. 뭐 그런 스페셜 모델 같은데, 모르겠으면 저는 좀 너무 인도풍이라 그럴까요? 이게 좀 너무 너무 뭐라 그럴까요? 색깔이 너무 튄다 그럴까요? 왜냐면 이런 거 하면 옷을 맞추기가 힘들어요. <laughs> 옷 맞추기가 힘들어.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첫인상이 뭔 초록색이냐 뭐 이런 색 개인적으로 좋아해요. 좋아하는데 조금 너무 튀지 않았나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. 일단은 2021년입니다. 혹시 마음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시면 저는 추천 안 드립니다. 이런 것들 사서 구입하신 다음에 이렇게 부품 교환하고 하려고 그러면 엄청 힘듭니다. 여러분 구하기 너무 힘들고. 해보십시오. 이런 컬러요. 이 3D처럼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이런 거 참, 야, 힘듭니다. 열심히 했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감각적으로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은 R3 여러분 혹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국에 이렇게 이 컬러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이런 컬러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그냥 노멀 상태로 구입하셔가 도색돼도 괜찮지만, 야, 어려운 컬러네요. 저는 좀 소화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닌자, 딱 보면 닌자네 이렇게 가와사키라고 느껴지지 않습니까? 그건 좀 놀란 게 뭐예요? 휠 보십시오. 휠. <laughs> 프레임까지는 이해가, 프레임까지는 딱 봤을 때, 프레임은 초록색. 근데 휠을 이렇게 해놨어. 와, 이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가와사키 요즘에 돈 많이 버나? <laughs> 일단 너무 이렇게 뭐라 할까요? 새로운 도전해야 그럴까요? 야, 이거 감당하기, 이거 또 가와사키 좋아하시는 분 좋아하실 거예요. 저는 좀 잘 모르겠어요. Z650입니다. 2021년식. 혹시 마음 있으시면 꼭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야, 가와사키도 진짜 이게 엄청 돈이 많이 들어요, 여러분. 여러분 생각에 그냥 색깔 추가하면 되겠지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엄청 많이 듭니다. 생각외로 여러분. 다 이 돈이 추가되는 거라서 꼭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가와사키 닌자 650입니다. 컬러.
개인적으로 이런 컬러 좋아요. 개인적으로 이런 컬러 좋아요. 유럽에서 좀 그런 느낌인데, 근데 어우 모르겠어요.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나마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야마하도 그렇고 가와사키도 그렇고 무슨 또 뭔가 있나요? 왜 이렇게 색깔을 튀는 색깔로 선택했는지 모르겠네요. 근데 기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깔입니다. 이런 색은 좋아해요. 근데 이것도 색깔 맞추기 애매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왜냐면 우리들은 이제 다이네즈나 기본적으로 알파인스타일 있고 이렇게 있으니까, 물론 딴 것도 있습니다. 딴 거. 근데 한국에 워낙 이제 다이네즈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검은색 계통이 아니면 빨간색 계통이거나 이런 색깔 튀는 게 잘 없어. 아니면 형광색, 로시 이런 거라서 야, 이거 좀 소화하기 힘들지 않겠나라는 좀 생각해 봅니다. 그 대신 뭐 검은색 계통이면 괜찮겠죠. 자, 요 녀석도 있습니다. Z400도 아까 전에 본 것처럼 650이나 이런 이 뭐냐, 이런 뭐라 그럴까, 이거 이런 색 톤 자체가 유럽에서 좀 많이 인기가 있는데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이런 부분적인 컬러를 이렇게 채택한 자체가 가와사키에서 많은 이제 새로운 도전이라 그럴까요? 이런 부분들을 많이 이제 신경 써서 제작한 것 같습니다. 디자인보다도 이런 포인트를 주는 걸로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 뭐 2021년식이니까 혹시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Z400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400이요, 400. 닌자 400. 이것도 이렇게 색깔이 돼 있네요. 일단 이번에 뭐 이런 컬러 자체를 이렇게 많이 선택했는 것 같으니까 일단 형님이나 동생 버전까지 전부 다 이렇게 선택한 것 같습니다. 한번 참고해 보시고 내년에 21년식 제품 생각하신 분들은 이런 컬러도 한번 스페셜도 그렇고 아니면 이런 컬러도 그렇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고, 그 다음에 이번 주 수요일 날 중고 제품 있죠. 저희 이제 제가 판매하는 중고 제품들 한번 잠깐 소개하고 오늘 방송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RS 자켓입니다. 사이즈 L이에요. L. 제가 몸무게가 70 정도예요. 그 다음에 키가 한 75에서 8 왔다 갔다 합니다. 허리가 좀 굽어서 그런지. <laughs> 일단 이 제품이고 뭐 보호대 다 돼 있고 상태는 괜찮습니다. 가죽이고 그 다음에 가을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름에 좀 덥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안 신고 가을에 쓰도록 제가 썼던 겁니다. 한 5년 정도 전에 산 제품이에요. 근데 뭐 관리 상태는 괜찮고 기본적으로 특히 문제는 없습니다. 사용한 거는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, 여러분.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수요일에 경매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CD 부츠입니다. 이거는 270이에요. 유로 사이즈가 이제 43일 거예요. 43인데 제가 한 몇 시간, 한 네다섯 시간, 뭐 몇 시간, 한 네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썼겠다. 그 정도 쓴 제품입니다. 기회 되시면 한번 꼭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십시오. 상태 별로 나쁘지 않습니다. 새거 사가지고 제가 20몇만 원 주고 산 것 같아요. 세일 한 20%, 20% 해가지고 샀는데 제가 이번에 뭐 사건 사고도 많고 그래서 안전장비에 대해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경매할 제품이니까 이번 수요일날 인원이 되면 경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TCX 부츠입니다. 요것도 제가 옛날에 썼던 제품이에요. 제가 옛날에 썼던 제품인데 제가 받았습니다. 부탁 의뢰를 받은 거라 가지고 요거 좀 팔아달라 그래가지고 경매를 할 생각입니다. 뭐 기본적인 상태는 나쁘지 않고 요게 요 흰색 부분이 살짝 갈색으로 좀 노란색으로 좀 변했습니다. 근데 뭐 눈에 들어오진 않고 거의 사용은 서너 번밖에 사용 안 했다 그러네요. 밑에 보십시오. 솔도 자체도 엄청 깨끗하고 특별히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자켓이나 부츠 이번에 경매 진행할 겁니다. 여러분 수요일날 저녁 10시 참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